네, 안녕하세요. 고양이역 보호소 요다아빠입니다. 아, 오늘은 핀이라는 아이 소개를 하려 합니다. 어, 이제 건너 건너 구조해서 정확한 데이터는 없어요. 어, 이제 이 아이에 대해서 알아가려고 하는 영상을 어, 만들겠습니다. 어, 우선은 핀은 음, 배변 활동은 아예 안 돼, 안 돼요. 아무데나 뭐 일정 장소에만 싸는 게 아니라 그냥 아무 데서나 똥 오줌을 그냥 싸고, 음, 그리고 싸납고, 어, 되게 공격적이고, 어, 그렇습니다. 어, 구조한 아이들하고 다 똑같이 최대한 열흘 정도는 아이들하고 최대한 마찰을 피합니다. 어, 그냥 밥하고 최대한의 그 음식, 그 변 활동 요거만 조금 도와주고 최대한 어, 아이가 여기 적응할 수 있는 후각으로 먼저 여기 주변을 인지할 수 있도록 그렇게 먼저 하고 있고요. 왜 오줌을 자꾸 안에다 안 싸고 항상 조심해야 돼. 얘네들은 이제 지금 자기 방어하는 거기 때문에 순간 확 돌변할 수가 있어.
여기 여기.
음, 거기다가 지금 이제 계속 싸는 건데 그 락스 한번 쫙 뿌려줘야 돼요. 음, 그리고 모래를 모래 교육이 안 됐나 보다. 아무데나 이렇게 쌀 일 없는데 고양이가 집에서 배변 교육이 아예 안 됐다는 거거든.
여기도 하나.
어, 하지마, 하지마.
어, 미안, 미안.
그러니까 가까이 가지.
미안.
어, 이거 내가 안 먹었으면 바로 그냥 어, 공격하는 거야.
그렇구나.
음, 뭐가 많이 싸놨는데?
싸놨, 싸놨어요?
네?
더 싸놨어요?
뭐 저희 애들 다 뭐 이렇게 싸놨죠 뭐.
근데 이거 뿌려.
네, 예, 예. 탈취제로. 근데 배변 활동을 야생 고양이였나 봐. 그러니까 이제 음, 다 뿌리세요. 예. 잡기가 참 쉽지가 않아. 이렇게 되면 아무데나 똥 관리, 오줌 관리가 잘 안 되면 어렵지. 어, 바깥에서
쓰는 거. 안녕.
이거 봐. 저 밖에서 오줌 싼 거 봤어?
아, 진짜? 그러면은 이걸 주면 안 돼.
하지마.
그래서 때려야 되는데?
에이, 정말. 저리 가. 물라고 이 새끼 그냥.
어?
그거 물라고.
그래? 애교는 피우는데?
애교는 피는데 문다니까. 이거 봐.
<laughs> 안 돼, 안 돼?
<laughs> 아직 안 돼.
박.
일로 와. 음, 음, 음. 봐봐. 너 또 아무데나 쌀 거야? 어? 봐봐. 아이, 나봐. 아이, 거기 누워있어. 어? <laughs> 야, 너 이렇게 얘기하면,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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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응? 가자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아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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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. 아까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아까, 아까. 일로 와봐. 응. 이거 먹어봐. 응. 이거 먹는 거라고, 먹어, 이 새끼야. <laughs> 응. 에이, 너 오면 또 싸우잖아. 하지 마. 틴 절로 가봐. 고등어 좀 줄게. 응. 에이, 진짜. 일로 와. 일로 와. 괜찮아. 싸우지 말고야. 일로 와. 그렇지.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.
그렇지. 아니, 뭐 간식 안 먹었었어? 왜 그래? 응? 얘 이렇게 싸나웠던 앤데 엄청 저금했죠.
예. 뭐 나와 있네, 이제.
응. 알죠? 얘 그냥 어, 맨, 어, 어, 하악만 했잖아.
예, 알아요. 어디 갔나 했더니 나와 있더라고. <laughs>
애교도 엄청 많아.
예.
야, 근데 간식을 안 먹었었었나? 간식을 모르네. 아까 먹어봐. 어? 안 먹을 거야? 아, 호기심이야. <laughs> 아이고, 잘 따라온다. 아직은 고양이는 헉스 깎아, 아까.